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정예일입니다. 예, 붉은 돼지가 나타났네요. 여기는 돼지가 출몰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예, 멧돼지가 가끔씩 나타나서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게 멧돼지 출몰 주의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 여기는 바닷가면서도 이 산악 지역이 산과 바다가 같이 접해 있는 곳이라서 멧돼지도 이렇게 종종 나타나는 그런 곳입니다. 예, 붉은 돼지는 뭐 아주 멧돼지로서는 좋겠죠. 멋있는 돼지가 붉은 돼지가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그죠? 요즘은 정말 참 이렇게 조그만 우울한 일만 있어도 슬퍼지고, 그죠? 또 마음이 아프고 이런 나이가 먹어서 나는 현상이 아닐까. 예, 그죠? 점점 감정도 이제 뭡니까? 조금 이렇게 여려지고 또 눈물도 나고 하는 이런 마음들이, 그죠? 굉장히 또 예민해지고 이런 것들이 나이가 먹어서 오는 그런 증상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정일에 쥐띠는 그죠? 서로 그죠? 좋은 님이 들어오겠네요. 그래서 그동안 소식이 없던 사람이 소식이 오겠고요. 나가던 님이 들어오고 나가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소띠 또한 오늘 무난합니다. 그죠? 모든 일이 예, 만사튼튼 이루어지기는 그런 하루라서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될 사람은 한 줄만 사도 됩니다. 저는 한 장 사라고 저 얘기 잘 안 합니다. 옛날에 어떤 분이 한 줄을 사서 예, 참 1등 당첨되고 하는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죠? 될 사람은 10장 사도요 되고요. 또 뭐 100장 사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고 한 장 한 줄을 사도 될 사람 되고요. 가끔씩 재미로 이렇게 사보는 거는 괜찮겠죠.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서 꼭 사고 싶을 때는 예, 한 줄씩 이렇게 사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범띠 있잖아요. 범띠는 오늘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십니다. 금전도 또 이렇게 이사도 수술도 다 모든 일이 예, 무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토끼띠도 오늘 좋네요. 만사튼튼입니다. 그죠? 세월 속에서 익어가는 인생이 되겠고요. 금전운도 좋고 사업운도 좋습니다. 건강운도 좋아지겠네요. 좋습니다. 용띠, 그죠? 약간 이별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괜히 무리하다 보면 인생이 꼬이죠. 그죠? 나가서 입 조심하시고요. 예, 그죠? 연애도 순간적으로 확 틀어져 버리고, 그죠? 또 순간적으로 사랑이 일어나기도 하죠. 그것이 연애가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뱀띠는 역마살이 돌아서 멀리 차박이나 여행을 떠나는 그런 운이고요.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러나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너무 무리수는 하지 마시고 휴게소 꼭 해야 되면 휴게소마다 좀 쉬었다가 가는 게, 여행은 뭐 빨리 갈 필요는 없죠. 예, 천천히 구경하면서 쉬었다 가는 게 여행 아니겠어요?
가족들에게 나중에 또 민폐가 될 수도 있고 어느 누구 보면 국민에게도 민폐가 되죠. 특히 음주운전은 절대 삼가하시고, 그죠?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말띠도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고요. 예, 건강도 사업도 연애도 좋습니다. 예, 여행을 가셔가지고 예, 이렇게 뭐 맨발 걷기도 다른 나라 가가도 해보십시오. 저도 일본 가서 또 잠시 맨발 걷기 해보니까 예, 그것도 땅마다 어떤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꼭 다른 나라 가서도 예, 해외 가시면 꼭 맨발 걷기를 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양띠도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겠네. 그죠? 사랑도 건강도 이사도 예, 금전운도 제조업도 예, 모든 게 이런 또 그죠? 이런 날은 합의 들어온 운에서는 이사해도 되고 수술해도 되고 예, 건강이 좋아지니까요. 꼭 이렇게 양띠님들은 탈모 현상이 많이 생기고 위장병이 많이 생기거든요. 이 맨발 운동하시면은 예, 위장병도 좋아집니다. 발바닥에 용천이라는 곳을 자극이 돼서 그렇습니다. 이 발바닥에는 모든 혈점이 다 있어요. 그죠? 지압점이 있어서 어느 곳에 전반적으로 내 발 몸무게를 전체 누르기 때문에 발 마사지 100번 하는 것보다 더 낫죠. 한 번 해도 그만큼 지압이 전국적으로 지압이 다 된다 보면 되겠죠. 그래서 좋습니다. 그 다음 원숭이띠는요, 오늘 핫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죠. 그죠? 문서운이 들어오고요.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닭띠도 좋네요. 사랑도 이루어지고 건강도 이루어지고 제조업도 좋고요. 금요는 모든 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예. 자, 사람은 그죠? 늘 한 번은 힘들고 또 두 번 힘들고 세 번 힘들어도 정신 차리고 하면 또 그죠? 이제 또 기회가 오는 게 인생이더라고요. 닭띠도 오는 인생의 기회가 다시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항상 용기를 내시고요. 그죠? 지난해까지 좀 닭띠가 좀 힘들었죠. 이그 충살이 들어오는 해는 여러 가지 변고가 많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많이 회복되고 있으리라 봅니다. 또 연말쯤 되면 다 회복됩니다. 자, 개띠는 무난한 하루가 되면 명예운이고 건강운이고요. 사업의 운이고 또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돼지띠가 돼지날을 만나면요, 그죠? 이별도 있고 다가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갑자기 연락 오는 사람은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오늘 주변에 사람을 좀 조심하시고 입 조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자, 건강하고 행복한 목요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 오늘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동해안에 햇빛이 저렇게 번쩍 떠오르습니다. 그죠? 동해안의 해처럼 모든 집집마다 건강도 사업도 그죠? 부부간에도 또 애인간에도 멋지게 꽃 피우는 그런 또 하루 되시고 늘 그죠? 함께해요.